이야.
정명희 씨만 말씀 안 나누면 또 서운하실 거 아니에요.
그럼요, 그럼요.
그러게요.
네.
오늘 내가 방송에 나가면 이 말은 꼭 해야지? 준비해 갖고 오신 말씀 있으세요?
아, 저는요, 이제 딸이 이제 아들 둘이 있어요. 근데 외국에 살던 이제 얼마 전에 왔는데 제가 이제 이거를 하고 있으니까 그 애들이 아프면 병원을 다니잖아요. 근데 제 스케줄에 맞춰서 병원 예약을 이렇게 <laughs> 스케줄 있는 날은 예약을 다 미루고 <laughs> 그렇게 다 맞춰줘요. 그리고 며느리도 이제 방송이 이렇게 나오면 얼마 전에도 저희가 VJ 특공대 나왔었거든요. 그걸 다 모니터 해갖고 인터넷으로 모니터 해갖고 그거를 뭐라 케찹인가 뭔가 뭐 해갖고 저 메일로 다 보내주고 그 정도로 다 애들이 막 협조를 해줘서 너무 고맙고 행복해요.
어유, 며느리 볼 나이 아직 안 되신 것 같은데.
<laughs>
진짜 젊어 보이십니다. 아, 김혜영 씨 정말 젊게 살아가는 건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요. 본인 마음.